안녕하십니까, 아이디릭입니다. 저는 비츠로테크 요거 말씀드릴 건데, 비츠로테크는 일단은 우량한 기업입니다. 예, 우량하고 전 나쁘게 안 봅니다. 예, 얘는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뭐 확대를 해보면 어, 비츠로테크도 크게 보면은 사실은 우상향 종목이거든요. 근데 뭐 워낙 이렇게 흔드는 게 많고, 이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탈이 중간중간에 되고 이런 부분들도 있어서 그렇지만, 예, 고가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는 그런 그림으로 저는 좀 보고 있는 편입니다. 예, 뭐 옛날이야 몰랐어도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거래량도 보면 이제 최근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했던 것이 저는 세력이 나갔다고는 판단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과거에 이때도 그렇고, 근데 이런 게 있죠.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산을 여러 번 만들고 밑으로 뺐다가 다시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에도 어떻게 움직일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지만 저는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이게 보면 얘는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저점을 계속 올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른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이때 이제 뭐 러시아 전쟁이나 이런 게 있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뭐 이천이십삼 년 이제 초부터, 올해 초부터가 이제 반등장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여기 그, 그 전에 과거에도 물량 털 때 보면 얘는 항상 고가를 만드는 종목이에요. 여기서도 보면은 고가를 잘 못 들어. 그죠? 예, 잘 못 들고 얼추 비슷한 높이에서 얘가 다시 떨어졌단 말이죠. 똑같아. 여기서도 똑같아. 여기에요. 얘네가 목표한 가격이 일단 여기라니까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 원 정도를 얘네는 목표가, 여기서 이제 물량을 털어먹는 그런 모습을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아니 세력이 다 나간 게 아니라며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여기처럼 이렇게 여기 좀 버텨야 되거든 위에서. 근데 얘는 어떻게 떨어졌죠? 어? 여기 봐봐. 바로 떨어졌죠. 바로 바로 올리고 바로. 그죠? 그래서 저는 세력이 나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예, 그렇지. 그리고 또 하나가 이렇게 주가를 자 연속으로 삼 회 올렸죠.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연속으로 삼 위를 올리려면은 당연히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터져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 터져서 올라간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빠져야 됩니다. 예, 거래량이 쭉 들어, 줄어들어야지 이제 개미털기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이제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는 쌍바닥자리를 만드는지 봐야겠죠. 지금은 이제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 밑으로 이제 좀 빠지는 걸 봐야 되는데, 저는 일 차 지지 라인은 한 칠천오백 원, 칠천칠백 원 뭐 이 정도 보고 있는데, 여기는 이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얘 때도 이탈했잖아, 이때도. 그죠? 예, 그래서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 밑으로 내렸다가 어, 얘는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기업 자체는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이 차 전지가 아니라 얘는 일 차 전지 쪽 시장을 어, 주로 하는 기업이고, 실제로 상장이 돼 있는 기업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바로 비츠로셀입니다. 얘는 이 차 전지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가 어우 이 차 전지 <laughs> 계속 올랐죠. 예, 그런데 이제 상승폭을 조금 줄이고 있어서 저는 얘도 어, 이제 한번 수익 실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종목이고요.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이제 고가 돌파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어쨌든 얘가 어, 계속 밀리는 자리가 만 이천오백 원대이기 때문에 거기를 터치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어, 얘도 기업 좋아요. 여기 보시면 좋죠? 예, 그리고 어, 이런 전력기기 사업, 특수사업, 전시사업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있고, 어, 세계 일 위 리, 글로벌 리튬 일차전지 업체라고 돼 있습니다. 자회사. 아, 세계 삼 위라고 난 들었는데 세계 일 위네. <laughs> 예, 어쨌든, 어, 대체 에너지 사업에도 진출하고 있다. 흑자 전환 이렇게 쭉쭉 해서 기본적 분석상에서는 뭐 크다는 별다른 그런 건 없고요. 얘가 근데 봤더니 되게 웃긴 게 비츠로테크는 씨비가 요때 있잖아요. 근데 비츠로셀이 씨비가 좀 있더라고. 이 봐봐. 이렇게 주가를 올리면서 씨비를 계속 전환시킨다는 게 참, 근데도 주가를 계속 올리는 거야. 아, 이게 뭘까? 조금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환된 주식을 이제 팔지 않을까, 비츠로셀은. 그리고 비츠로테크는 전환된 게 없으니까 얘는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 비츠로테크는 여기 어, 돌연 이십 퍼센트대 하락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저런 거는 전 딱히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고, 중입자 치료 테마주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중입자 치료. 예, 그래서 중입자 암 치료는 앞으로 또 테마가 제가 보기에는 계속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한번 밑으로 빠지면 볼만합니다. 지금 말고 빠지면. 아마 제가 만약에 이거를 매수하거나 다른 분들께 추천을 하려고 하면 어, 저는 이제 팔천 원 초반대까지는 일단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그때도 바로 안 사고 팔천 원 초반대를 지켜주는지, 왜냐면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미끄러지면 이제 칠천 원 한 중반 이하로 보게 되겠죠. 어쨌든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은, 예, 저는, 어, 오늘 신신제약을 전량 이제 다 정리를 했고요. 한 분이 정리 못한 분이 있어요. <laughs> 아, 그분 내가 전화를 할 걸 너무 아쉬운데 그 비중도 좀 있으시거든요. 근데 뭐 다시 기회가 오면 그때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 빼고는, 그분은 이제 제가 문자를 뭐 세 통이나 드리고 카톡도 드리고 했는데 뭐 바-, 외부에 있어서 못 봤대요. 아, 너무 안타까워. 어쨌든, 에, 지금 이제 동성제약도 오늘 같이 매도했습니다. 제약주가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동성제약은 워낙 매집봉을 많이 띄우니까 그냥 제가 좀 보수적으로 매도를 했고요. 아까 상한가까지 찍었었는데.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아지텍 더블유비. 이거는 지금 보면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백오십만 원 수익이잖아요. 거의 뭐 오천만 원 넘게 들고 있었습니다. 어, 원래 평단가가 사천 원이 넘어갔는데 제가 오늘 이천백칠십이, 아, 이천백칠십이 원에 매도를 했거든요. 이게 사천 원 넘어간 평단가를 여기까지 낮추는데 정말 개빡셌습니다. 예, 그래서 비중이 늘어난 거예요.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이 좀 안 좋아도 수익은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내가 판단이 어렵다 싶으면 어차피 저는 돈을 받지 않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같이 주식하는 게 저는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혼자 이렇게 판단을 하면 색안경이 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일억을 가진 사람 한 명보다는 일억을 가진 사람 백 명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주식시장에선 정해진 물량을 가지고 싸우는 거니까. 자, 그래서 뭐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연락 편하게 주셔도 됩니다. 여기 제 번호 있죠? 예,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아이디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